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매틱을 운행을 하고 있고, 벤츠를 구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포매틱일지 아니면 후륜으로 할지 그걸 고민 중이시라고 한다면 저는 포매틱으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독일 차들 후륜이 굉장히 코너링이 날카롭고 재미가 있고 그리고 연비 또한 더 좋다고 해서 생각을 좀 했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포매틱으로 결정을 했거든요. 일단 중고차를 구매할 때에는 감가가 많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차를 구매할 때보다도 포매틱을 넣었을 때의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것도 옵션의 한 일종이긴 하지만 안전에 관련된 부분이기도 하고, 포매틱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평소에 운전을 하실 때 알게 모르게 도움받는 부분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꼭 눈길을 간다거나 빗길을 간다거나 하는 그런 게 아니라도 평소에 주행을 하실 때 차가 안정적으로 간다거나 뭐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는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냥 일반 운전자가 생각하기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게 심적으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는 거, 그것도 무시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사실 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 기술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마음을 편하게 운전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엄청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차가 후륜이라서 좀 불안하다, 사륜이 아니라서 빗길이나 눈길에 좀 위험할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속도를 더 줄여야겠다 생각을 하시면서 힘들게 운전하실 것 같으면 차라리 사륜을 넣으시고 마음 편하게 운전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눈길이나 빗길에 과속을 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적당한 속도로 감속을 해서 가실 때에도 마음 편하게 운전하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하는 말이고요. 그리고 정말로 사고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그 한 번의 상황에 포매틱으로 인해서 도움을 받는다고 하면은 그것만큼 더 큰 이득이 있을까 싶기도 해요. 사실 옵션이라는 게 평소에 도움받는 부분도 있겠지만 에어백이나 다른 안전장치처럼 딱 한 번 그때 도움을 받기 위해서 쓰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연비가 조금 차이가 나긴 하지만 어차피 디젤을 고려하시는 분들께서 연비 일 킬로미터 정도는 휘발유가 아니기 때문에 감수하셔도 될 것 같고, 차량 수리 부분은 고장이 나지 않으면 사실 별 관계가 없기 때문에 여러모로 고려를 했을 때 포매틱으로 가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리고 코너를 좀 더 안정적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방지턱 같은 게 있으면 뒷타이어가 털린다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꼭 포매틱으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